네, 사경주 함께 보셨습니다. 김광호 해설위원과 오늘 함께하고 있는데 어떠셨어요?
네. 어, 오늘 첫 번째 해설이라 그런지 굉장히 떨리고 힘들었는데 옆에서 또 이제 잘 이끌어주신 덕분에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네. 아, 김광호 선수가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해 오셨고 또 선수들의 어떤 강력이라든지 또 별명까지도 잘 전해 주셨습니다. 어, 사경주에서는 이승철 선수가 힘을 쓸 때 이렇게 스네이크, 어, 그러니까 뱀처럼 몸을 좀 많이 좌우로 흔들면서 이게 움직인다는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오늘은 어떻던 것 같아요?
어, 오늘도 평상시와 다르지 않게 앞으로 이제 힘쓰면서 나가는 모습이 꼭 스네이크와 다, 닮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군요. 자, 이승철 선수가 멋진 경기 펼쳐 보였고 박민호 선수가 마크하면서 아, 이 위로 골이 나는 그런 경주 보셨습니다. 자, 지금 비는 다시 또 소강 상태인 것 같아요. 좀 내리다가 다시 조금은 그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계속해서 이제 앞으로는 비가 조금 내릴 예보가 있으니까요. 부산 경주 또 날씨 상황도 여러분께 실시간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경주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경주는 어떻게 예상되세요?
어, 오경주는 아무래도 일 번 김동훈 선수가 가장 그 입상권에 가깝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 번은 김, 아, 일 번의 김동훈 선수가 아무래도 멋진 경주를 펼쳐 보일 것 같다라는 말씀 해주셨는데요.
네.
자, 오늘 김희구 해설위원께서도 야간 경륜 브리핑 준비하셨습니다. 오경주 브리핑 잠시 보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스마트엠과 함께하는 부산체 오경주입니다. 자, 연이틀 다른 진영의 강력한 선수를 만나 힘겹게 경기를 풀어왔던 선수 일 번 김동훈 선수, 금일은 연승을 노려볼 만한 편성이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힘 좋은 선수 오 번 류근철, 육 번 김동환 선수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선수가 마크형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마크력에서는 아무래도 칠 번, 칠 번 이기호 선수가 단연 주목을 받고 있는 편성입니다. 자, 금요 경주 때도 일 번 김동훈 선수 후미를 마크 노리는 모습까지 보여주었기 때문에 금일 마크력의 우위를 점하고 있는 칠 번 이기호 선수가 일 번 김동훈 선수와 다시 한번 연결 형성하면서 조화를 이뤄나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명 대길 차건 일칠 차건이 가장 낮은 배당을 형성하고 인기를 모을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칠 번 이기호 선수의 입상을 주력하기보다는 앞선에서 활약 펼칠 육 번 김동환 선수를 좀 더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유는 분명합니다. 육 번 김동환 선수가 금토 경주에서는 연이틀 다른 진영의 대열을 넘어서기 위해서 초반에 상당한 체력을 소모를 했기 때문인데요. 금일 편성에서는 앞선에 오 번 류근철 선수를 활용해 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 직접 경기를 주도하더라도 금토경주처럼 무모하게 체력을 소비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만큼 체력을 아낄 수 있다고 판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금일은 육 번 김동하 선수가 한 바퀴로 승부를 한다면 충분히 버텨내는 위력을 가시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따라서 이번 경주는 쌍승식 십육 경주권을 비중 있게 육십 퍼센트로 비중을 두신다면 십칠 경주권을 사십 퍼센트로 육 대 사의 비율로 십육에 좀 더 주력하는 전략을 권해드리고 싶고요. 쌍복승 전략으로는 아무래도 이 세 선수의 조합이 가장 무난한 착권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쌍복승 일육칠 경주권 역시 기본 착권이 되겠습니다. 만에 하나 변수를 노리게 된다면 오 번 류근철 선수를 주목을 해야 되겠는데요. 자, 오 번 류근철 선수도 상당히 힘이 좋은 선수입니다. 금요 경주 때 나름대로의 인상 깊은 플레이를 펼쳐 보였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선행 승부를 펼쳐 보인다면은 충분히 또 버틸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배당을 노리신다면은 삼쌍승 전략, 삼쌍승, 아니, 쌍복승 전략입니다. 쌍복승 일오육, 일오칠, 일오육, 일오칠은 살짝 받쳐두는 선에서 마무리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온라인 발매 스마트엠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경주 야간 경륜 브리핑 함께 보고 오셨습니다. 자, 부산 경륜장은 주변이 완전히 어두워져 있는 그런 상태고요. 그리고 조명이 들어오면서 조명이 경륜장을 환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김광호 선수는 야간 경륜은 아직 한 번도 뛰어보진 않으셨죠?
어, 부산 같은 경우에는 야간 경주 한번 타본 적은 없고 창원에서는 조금 타봤는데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부산 경주에서도 꼭 야간 경주 한번 타보고 싶습니다.
음. 네. 음. 어떨 것 같아요? 지금 완전히 어둠 속에서 조명에서, 조명에만 이렇게 기대서 이제 경기를 펼쳐야 되는 진정한 야간 경륜이잖아요. 뭔가 좀 다를 것 같, 다, 다를 것 같나요?
어, 어, 좀 다, 색 다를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그래도 경기에 임해가지고 또 거기 이제 올라가 보면은 다른 경기랑 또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오경주 브리핑 함께 보고 오셨는데, 예, 김희구 해설위원께서는 김동훈 선수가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다. 그리고 이제 이 위권 싸움에서 김동하, 류근철 선수가 선행 좋고, 그리고 마크력은 이기호 선수가 좋기 때문에 조금은 분산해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된다, 이런 생각을 주셨거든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제가 생각했을 때도 오 번 류근철 선수랑 육 번 김동하 선수의 선행 싸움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번에는 아무래도 신인 선수인 김동하 선수가 조금 더 자력 승부를 펼치려고 하는 의지를 조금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김동아 선수가 이틀 연속 일단 기록만 보면은 칠 위, 오 위로 골이 나면서 좋지 않은 성적처럼 보이긴 합니다만 사실은 초반부터 힘을 많이 빼면서 파이팅 넘치는 경기를 펼쳤거든요.
네.
그렇게 본다면 오늘도 선행 승부 충분히 승산이 있는 그런 게임이다라는 그런 말씀을 아까 김희구 해설위원께서도 해주셨고 또 김광호 선수께서도 지금 해주고 계십니다. 김동훈 선수가 아무래도 이제 멀티형이기 때문에 뭐 재치기라든지 추입 이런 걸 이제 잘한다고 본다면 어때요? 김동아 선수가 마지막까지 좀 버틸 수 있는 여력이 있을까요? 아니면 이기호 선수가 마크하면서 추입해 들어올 때 김동훈 선수가 같이 들어올 확률이 조금 더 커질까요?
어, 아무래도 김동아 선수가 그 지구력형보다는 순발력형이다 보니까 승부거리를 짧게 갖고 간다고 한다면은 승산이 있고 아마 이제 승부거리가 길어진다고 하면은 김동훈 선수, 이기호 선수 그리고 그 뒤에 추주하는 선수까지 아마 기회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보통 김동훈 선수는 어떤 것 같아요? 좀 빨리 넘어가는 편이에요? 아니면 마지막까지 좀 활용하면서 짧게 추입하는 편인가요?
어, 김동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아무래도 좀 마무리 끝까지 좀 활용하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그 뒤에 이기호 선수가 추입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그 뒤를 견제하다 보면은 추입을 좀 강력하게 좀 하지 않을까 네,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나갈 수도 있다. 아, 그렇군요. 정말 어렵게 말씀해 주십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오경주 잠시 후에 여러분과 또 중계방송 해드릴 텐데요. 오늘 김광호 해설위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여러분께 중계방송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스마트엠 부산 경륜장입니다.